국내 최대 규모의 체험형 놀이목장인 NH팜랜드가 내년 3월 경기도 안성목장에 개장됩니다. 지난 9일 경기도 안성목장에서 NH팜랜드 기공식을 갖고 본격적인 공사에 착수했습니다. 자연과 인간의 조화로 풍요로운 삶을 가꾸는 축산 테마공원을 지향하는 NH팜랜드는 129만여 안성목장에 25만여 제곱미터 규모로 조성되며 승마센터는 이미 작년 6월에 개장해 운영되고 있습니다. 체험 학습 공간과 브랜드육 타운, 전시체험 홍보관이 들어서며 기존의 승마센터와 안성목장의 넓은 초지가 어우러진 관광 명소로 꾸며질 예정입니다.
농업과 축산을 주제로 한 테마 공원을 조성하는 사업인데요. 거기에는 각종 그 전시장과 홍보관, 체험관, 그리고 이제 먹거리를 즐길 수 있는 그런 그 축산물 브랜드 타운 등 여러 가지 시설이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축산이 이제 유제품의 생산만이 아니라 바로 국민들에게 좋은 교육과 관광, 레저, 휴양, 재활 승마 등 많은 새로운 차원의 기쁨과 또 유익함을 드릴 줄로 기대합니다.